정성이 지극하면 미래를 볼 수 있다. 이순신은 지극히 정성스러웠기에 나라의 앞날에 환란이 있을 것을 미리 내다보았다. 이순신이 환란을 예측한 것만으로 구국의 목표를 이룰 수 있었을까? 그렇지 않다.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만으로는 부족하다. 그 예측과 안목을 기초로 위기를 극복해낼 완벽한 준비까지 마쳐야 한다. 예측만 했지 준비를 못했다면 이는 점쟁이일 뿐이고 정성스런 지도자가 아닌 것이다. 전쟁에서 준비란 상대방의 전력에 대비한 준비를 의미하므로 유비무환의 정신 속에는 적을 가볍게 보지 않는 정신이 내포되어 있음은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다. 이같이 유비무환 정신으로 무장된 그는 무슨 위기가 발생할 때면 항상 이렇게 말했다. 신은 이미 준비를 마치었나이다. 이 말에는 적의 전력까지 미리 알고 적을 깰 준비를 다 해놓고 있다는 뜻을 포함하는 말이다. 전라좌수사로 부임한 이후에 임진왜란이 일어나기까지 그는 철저하게 전란에 대비했다. 경상도 수사나 병사들이 모두 전쟁 준비를 외면하고 안일한 세월을 보낼 때 오직 그만이 나라의 변란을 예견, 훈련하고 또 준비했다. 준비하지 않은 장수는 위기를 당하면 두려움에 빠져 도주하려고만 한다. 전쟁이 일어나자 경상좌, 우수사, 경상좌병사 모두가 도주한다. 심지어 왕도 도주한다. 그러나 이순신은 난리를 미리 예견하고 준비해 왔기에 도주하지 않는다. 오히려 수백리 바닷길을 원정 나가 다른 장수가 버리고 간 우리 바다를 되찾는다. 이순신은 전라좌수사가 되고 1년 2개월간 쉼없이 정성을 다해 준비했다. 그랬기에 전쟁 발발 하루 전에 거북선도 만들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던가. 첫 옥포전뿐 아니라 다른 어떤 전투에서도 항상 용의주도하게 뱃길, 물길, 적의 주둔 상태와 전력 규모, 지형과 지세 등을 소상히 조사했다. 그리고 그에 따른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기에 4대 승첩이 가능한 것이다. 울돌목을 명량해전의 장소로 준비한 것이 명량승첩의 큰 이유가 되었다. 7년간 전대를 풀지 않고 긴장 속에서 온갖 준비를 마쳤기에 왜적과 싸운 전쟁에서 백전백승할 수 있었다.
유비무환을 정신으로 한 이 같은 준비들은 이순신이 평소 자기관리와 공부에 철두철미하여 향후 닥칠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충분한 실력을 쌓아놓았음을 의미한다. 이순신은 결혼하기 전에는 물론이고 결혼 후부터 첫 관직에 나아간 10년 동안 끊임없이 무술을 연마하고 병서를 공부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이 황금 같은 10년간의 청장년 기간 동안 그는 치열하게 정신 수양으로 마음 공부를 했다는 것이다. 이를 통해 그는 인격과 창의적 지혜를 갖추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인생관, 사생관, 국가관을 확립했다. 이는 이순신을 본 당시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순신을 깊은 수행을 쌓은 선비로 묘사하고 있다는 점을 상기해 볼 때 의심 없이 명백하다고 본다. 이같이 이순신은 수양을 통해 자신을 이기는 힘을 얻었다. 적과 싸우기 전에 먼저 자신을 이기는 힘을 얻었고 이 큰 힘을 얻기까지 이순신은 준비하고 준비하고 또 준비했다. 명량해전을 당해서는 다음과 같이 장수들을 독려하였다. 우리가 죽으려 하면 살고 살려고 하면 죽게 된다. 너희 여러 장수들은 오늘 살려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한다. 이러한 말들에서 나타나듯이 그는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전심전력으로 하면 반드시 그 뜻을 이룰 수 있음을 굳게 믿고 있었다. 바로 이것이다. 이순신이 만가지 위기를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이같이 오직 지성으로 매사에 임하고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해 죽음에 이르러서도 이 정신 자세가 오직 구국에 집중되어 흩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가 바친 충성을 찬찬히 살펴보면 자기 출세를 위한 사욕에서 충성심을 발휘한 적이 한 번도 없고 왕에게 바친 충성에는 한 점 비굴함도 찾아볼 수 없었다. 그는 오직 바다를 지키는 나라의 공적에 전념했다. 더 이상 살 곳도 물러설 곳도 없다. 목숨에 기대지 마라. 살고자 하면 필히 죽을 것이고 또한 죽고자 하면 필히 살 것이다.
There is always something to learn for sure. So, good luck to you guys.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have a good day. Bye.